원화중학교 학생들, 자, Reading for Fun 두 번째 시간, 자, 두 번째 시간을 만날게요. 그러면서 저번 시간 내용, 저번 시간에 짧게 했죠. 간단하게 요약하면서 이어갈게요. 자, 단어는 공부했죠. 여기서 특히 jar란 단어 중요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자, 선생님이 왔는데 갑자기 jar를 갖고 왔어. jar. 자가 아니야. 항아리를 갖고 왔어. 빈병 항아리. 거기에 뭘 맨 처음에 가득 채웠지? Golf balls를 가득 채웠지. 그러니까 그 병에 골프공 가득 채우니까 학생들한테 질문했지. Is the jar full? Yes. 그리고 선생님이 거기서 끝난 게 아니야. 두 번째는 갑자기 또 가방에서 small stone, 작은 돌들을 꺼내. 그러면서 또 부었어. 그러면 골프공 사이에 돌들이 들어갔지. 돌들이 들어갔고 또 질문해. Same question. He asked the same question and got the same answer. 또 똑같은 질문을 하고 왜 뭐라고 했지? Is the jar full? 항아리가 가득 찼나요? 그리고 학생들한테 same answer. 똑같은 대답을 얻었어요. 얻었는데 여기까지 하고 자, 그럼 계속 이어갈게요. 자, 그러니까 선생님이 자 채운 것만 할게. 맨 처음에 golf balls로 채우고 그 다음에 small stones로 채웠지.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어떤 행위를 할까 상당히 궁금한데 계속 볼까요? Next, the teacher took out a bottle of sand. 이번에는 또 뭘 꺼냈어? Took out은 꺼내다지. 자꾸 꺼내네, 이 선생님. 재미있는 선생님이네. Bottle of sand. 이번엔 sand, 모래를 꺼냈어. 모래. 모래는 앞서 나왔던 골프볼이나 small stone보다 훨씬 더 입자가 작지. 훨씬 작은 알갱이지. 그리고 또 pour 배웠죠. 또 부었어. 뭐에? Jar에. 아니, poured it into the jar. 그 sand를 또 부어버렸어. Jar에. 되겠어요? <clears throat> 잠시만 앞에 거 볼게. 그것을 sand and sand poured it into the jar. 그 모래를 또 jar에 부어버렸어. Jar. 왜 이러나 이 선생님. After he watched. 자, he. 근데 watch는 우리가 배웠지. 배웠거나 지각 동사. 여러분도 이제 지각 동사라는 말을 본 순간 그 sand가 뭘 채워. 자, 요거 세모. 뭐가 왔어? 동사 원형이 왔지? 동사 원형. 주요 문법이었으니까 여기서도 조심해야겠지. Fill the space between the stone. 그러면 어때? 현재까지 sand가 가장 작은 알갱이니까 그 이제 돌, 골프공과 돌들로도 아직 안 채워진 빈 space를 막 채우겠지. Fill the space between the stone. 그렇지. 그러면 그 모래의 입자는 골프공과 small stone으로도 메꿔지지 않는 공간을 채울 거야. Fill the spaces between the stone. He asked once more. 그러면서 그는 또 한 번 더 질문했어. 선생님. 이 질문은 우리가 알고 있죠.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너무 많이 했다. Is the jar full? 한 번 더. Is the jar full? 그러면 all the students replied yes. 학생들이 착한 학생들이네. 계속 yes, yes 잘하네. All the students replied yes. 그러면 계속 볼까요? Suddenly, 갑자기. 자, 이 선생님은 아직도 안 끝났네. 미스터 젠킨스는 또 꺼냈어. 이번엔 뭘 꺼냈어? Apple juice, 사과 주스. Out of the bag. 가방에서 이번엔 또 애플 주스를 꺼냈어. 자기 먹으려고 꺼냈나? 선생님 목마른데 선생님이나 주지. He poured apple juice. 그는 또 부었어. Pour, 부었지. 어디에? 또 jar에. 와, 정말 이 jar가 너무 착하다. 골프공도 받아주고 small stone도 받아주고 모래도 받아주고 마지막에 애플 주스까지 받아주네. And his students, 그 학생들도 또한 자, watch 아까 나왔죠. 지각동사, 지각동사. 그러니까 뭐가 와야 돼? Fill 동사 원형. 자, 봐봐요. 골프공, 작은 돌, 모래로도 채워지지 않는 공간이 있지. 그건 뭐만 채울 수 있을까? 액체가 채울 수 있겠지. 애플 주스가 바로 액체잖아. 액체. 액체. 그러니까 사과 주스로 쭉 붓는 거야. 그러면 또 이 모래로도 채워지지 않은 우리 눈에 거의 보이지 않는 공간을 이 액체들이 채우겠지. 채우겠지. 그렇지? 와, 그러면 자, 지금 뭐가 나왔어? 현재까지. 자, 지금 sand가 나왔고 지금 마지막일 것 같아. 이제 더 이상 나올 수는 없다. 너무한다. 더 이상 나오면 선생님 가만히 안 있는다, 진짜. 주스까지. 이 네 가지가 나왔는데. Golf ball, small stone, sand, apple juice. 자, 이제 선생님이 이제 좀 할 말이 있는 것 같아. 이제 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무슨 말인지 한번 볼게요.
Now. 자, 선생님이 말하죠. I want, 나는 원해요. 너희들 학생들이지. 학생들이 to understand. 자, to 부정사 써야 돼요. I want you to. Want라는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를 취합니다. I want you to understand. 이해하길 바래요. That your life. 너희들의 삶이 is just like the jar. 이 뭐야? 이 jar와 같다는 거죠. 너희들의 인생은 항아리다. 선생님 좀 멋진 것 같은데? 갑자기 비유를 하고 있어. 이 인생은 너희들의 항아리, 이 항아리가, 이 항아리에 채워진 것들이 너희들의 인생과 같아. 너희들의 인생은 이 항아리와 같아. 궁금한데 어떻게 이걸 해석해낼까? Golf balls. Golf balls. 뭐야? 이 골프공 가장 먼저 채운 것들은 What is most important in life? 너희들 인생에서 어떤 거야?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거래. 너희들 인생에 가장 중요한 건 뭐지? 여기서 네 가지를 들고 있는데 선생님도 수긍이 가네. 첫 번째, family. 가족. 제일 중요하죠. Friends. 지금 너희들한테 친구도 중요하죠. 어떤 친구들은 가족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친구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야. 가족이 더 중요하지. Family, friends, health. 건강하죠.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서 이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여러분들이 건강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막 엄마 아빠한테 질질 짜고 우는 것도, 용돈 더 주세요. 울 수 있는 것도 건강하기 때문이야. 부모님께 감사드립시다. And your dreams. 뭐지? 당신의 꿈. 그러니까 여러분의 진로, 미래 목표 같은 거겠지. 정말 중요한 네 가지네. Family, friends, health, dream. 이 네 가지가 바로 골프공. 골프공. 멋진 비유인데, 이 선생님 왜 이러시지? 좀 갑자기 현타가 오네. 골프볼은 뭐 이런 것들이네, 이런 것들이래. Even when, 여기서 좀 여러분들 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해석을 잘해야겠네. Even when은 뭐뭐 할 때조차도, 뭐뭐 할 때조차도 이렇게 해석해. 뭐 할 때조차도 everything else, 다른 모든 것들을 다 is lost는 가지는 거야, 상실하는 거야. 상실할 때조차도, 잊어버렸어도 your life, 당신의 삶은 계속 full, full은 뭐야? 우리가 충만하다고 하지. 멋진 말로 충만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숨어있는 뜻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런 소중한 것들만 있다면 다른 모든 것들 잃어버려도 돼. 그렇지. 여러분들 건강, 꿈, 가족, 친구가 제일 중요하지. 이것만 잘 되어 있으면 다른 것들은 다 잃어버려도 여러분들의 삶은 중심이 잡혀 있어. 굳건해. 맞는 말이야. 응? 가족들한테 위로받을 수 있고 여러분들 힘들고 막 울 때 누가 위로해줘? 가족들, 친구들이 위로해주잖아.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지. 여러분들이 울 수 있는 것도 건강하기 때문이야. 알겠지? 그래야 여러분들이 꿈을 지닐 수가 있는 거지. 맞는 말이야. 와, 이 문장 좋네. Even when everything else is lost. 다른 모든 것을 그러니까 잃어버렸을 때조차도 당신의 삶은 충만할 수 있습니다. 위의 것들만 잘 있다면. 비유컨대 골프공만 잘 있다면. 이해했나요? The stones. 자, 그 다음에 작은 돌들은 other things. 자, 과거 분사 나왔네. 과거 분사. 자, 이거, 이겠죠. 과거 분사. 왜? 가치, 사람들에 의해서 가치 있게 평가된다는 거지. Valued야, valued. 이거는 과거 분사 앞에 나왔던 문법이죠. Valued by people. 사람들에 의해서, sorry. 사람들에 의해서 가치 있게 소중히 여겨지는 것들. Lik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미안해. Like a job, house, your car. 그렇지. 여러분들이 이제, 자, 봐봐. 가족도 있고, 친구도 있고, 건강하고 꿈이 있으면 뭐야? 그 다음에 여러분 생각하는 게 돈을 많이 벌고 싶지. 돈 많이 벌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your job, 좋은 직장을 구하고 싶은 것들이 바로 돈, your house, 좋은 집에 살고 싶고, your car, 좋은 차를 가지고 싶잖아. 여러분들이 좋은 직장을 가지고 싶은 이유도 나중에 좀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남들한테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골프볼이 제일 중요하고 가족과 친구와 건강, 꿈이 중요하고 그 다음 이것들이 해결되면, 잘 되면 여러분들은 이제 좋은 직장, job, house, your car 이런 거지. 그렇지? The sand. 모래는 뭘까? 모래는 사소한 것들. 사소한 것들. 아, 사소한 것들. 이런 거 뭐가 있을까? 이런 거는 위에 다 나왔어. 차, 집, 뭐 직장 나왔고 이런 거 뭐냐면 지금 남학생들로 치면 게임 같은 거. 여러분들 지금 제일 몰입해 있는 게 게임, 롤이나 배그, 뭐 여학생들 뭐 액세서리, 뭐 귀걸이나 메이크업, 메이크업 세트, 화장품, 뭐 그런 것들. 사실 게임 안 한다고 해서 너희들 인생이 뭐 비참해지는 거 아니잖아. 응? 게임.
뭐 아니면 크게 의미 없는 취미 활동, 아니면 너희들 뭐 옷, 옷이라는 건 수시로 변하잖아. 너희들 옷을 평생 입지 않잖아. 이런 사소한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되겠네. 예를 들어서 게임이나 뭐 뭐지? 뭐 액세서리 같은 것들. 액세서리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되겠네. 그러니까 게임이나 그러니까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거. 지금 당장 안 해도 너희들 삶에 그렇게 지장이 없는 거. 그지? 이런 것들이 되겠네. 되겠나요? 자, 조금 남아있지만 좀 시간이 좀 된 관계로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부분은 다음 시간에 마무리하고 요약을 할게요. 혹시 좀 그 뒤에 부분이 궁금한 친구들은 좀 더 읽어보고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골프공은 뭐야? 삶에서 제일 중요한 거. 가족, 친구, 건강, 꿈. 그 다음에 stone, small stone은 뭐야? 그 다음 중요한 거, 소중히 여기는 거, 직장, 여러분들의 집, 자동차. 세 번째는 사소한 것들 뭐야? 여러분들 뭐 게임? 지금 하는 그렇게 공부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게임, 뭐 휴대폰, 액세서리, 뭐 그런 것들이 되겠지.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걸 마무리합시다. 되겠나요? 자, 여기까지 고생했습니다.